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그 구독자님의 질문, 이천이십사 년도 금년도 보조분, 비료 보조분은 언제 지, 어, 집행되나요? 라는 질문, 또 비료 가격 이런 부분들 질문 들어왔었는데요. 제가 조만간에 업로드 해드린다고 했는데 그 보조금이 그 어제 이월 십구일부로 아, 이제 그 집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실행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답변이 늦었습니다. 예상보다 좀 많이 늦게 시작됐는데요. 어, 이월 십구일 어제부터 그 개인별로 보조금이 그 배정되었고, 이제 어제부터 비료 구입할 때, 어, 보조금이 그 차감된 그런 금액으로 비료를 구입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전제드리고, 어, 정상적인 그 명-, 명칭은요, 그 이천이십사 년도 무기질 비료, 어, 지원입니다. 즉 보조금, 흔히 하는 말로 보조금이죠. 어, 참고로 여기 있는 그 비료 가격표는 상주 농협에서 만든 비료 가격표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자기 가까운 농협마다, 어, 비료가 다 다를 겁니다. 쓰는 비료가 다르고 재배 작형이 다르다 보면 사용하는 비료도 다르지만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비슷하지 않겠나. 제가 이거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상주 농협에서 만든 그 자료, 아유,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제가 만든 자료인데 여기 이제 가격을 바꿔가지고, 어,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한 부 얻어왔습니다. 얻어와서 이제 구독자님들 댓글을 어, 궁금증을 해소하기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 영상으로 담아 보니까 요 부분을 그 휴대폰 스캔하셔 가지고 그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캔하시고, 어, 스캔하셔 가지고, 어, 확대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자, 조금 크게 한번 받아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그 구분은 뭐 단비냐, 복, 복합비료냐, 즉 성분이 한 가지냐 두 가지냐 그에 따라서 단비, 복비 그렇게 하고요. 특징은 질소질이냐, 인산질이냐, 가리질이냐, 그리고 비료 품목명입니다. 요소도 퍼릴, 어, 발이 좀 가는 게 있고요. 어, 그래뉼이라고 좀 굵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퍼릴은 주로 이제, 어, 녹여가지고 관주할 때 사용하고요. 성분은 같습니다. 질소질이 사십육 퍼센트. 즉 여기 있는 그 성분비는 엔피케이 기준으로 질소인산 가리 기준으로 제가, 어, 만들어 놓은 거다, 이런 말씀드리고, 예를 들어 이렇게 공공육십은 질소인산은 없고 가리가 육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한의 이십일 공공은 질소질만 이십일 퍼센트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이십일, 십칠, 십칠 흔히 많이 쓰는 복합비료죠. 이거는 질소가 이십일 인산이 십칠, 가리가 십칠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먼저 이해하시면 된다. 그리고 부과되는 그런 성분은 이렇게 더하기 해놨는데 순서는 항상 고토 다음에 붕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 질소인산 가리 다음에 그 십팔 제로 십육 플러스 일은 어, 고토가 영, 어, 일 퍼센트 그리고 붕소가 영 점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가격에 대해서 한번 제가 차분, 차, 어, 차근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육일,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비료 가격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만들어졌다라는 말씀을 먼저 전제드리고, 보조금은 어, 보조금 작업을 이제 가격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작업 기간 때문에 며칠 걸려서 이월 십구일 어제부로 보조금이 이제 개인별로 배정되어서 보조가 있는 상태로 구입을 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그 무기질 비료, <clears throat> 일반 비료, 원예 비료 마찬가지고요. 이런 지-, 어, 목적은, 지원하는 목적은 그 무기질 비료 가격 급등에 따른 식량 안보 확보, 그리고 농업인의 경영비 절감, 어, 그런 부담, 이런 거를 그 경감하기 위해서, 어, 지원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지원 자격은요. 지원 자격은 여기 좀 애매합니다. 텃밭 하거나 삼백 평 미만에 있는 소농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왜? 삼백 평 미만은 그 농업 경영 정보를 등록한 농업 경영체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비료 보조금 역시나 그 농업 경영 정보를 등록한 그 농업 경영체 여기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농지에 어, 필요한 그런 무기질 비료를 사용하여 그 농산물을 생산하는 자, 이제 이런 경우가 대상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기간은요, 그 금년도 십이월 십일까지입니다. 지난해도 십이월 십일까지 했는데 나중에 한 오 일 정도 연장을 해주더라고요. 왜냐하면 겨울 작목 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기회를 더 드리기 위해서 연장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십이월 십일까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원 금액은요, 이게 좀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작년까지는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 기준으로 해서 인상분에 대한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기로 했는데, 여기 바뀐 부분이 뭔가 하면 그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농가 할인 구매 가격 대비 가격 상승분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한다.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뭐 비슷한 말 같지만은 조금 다르고 그렇습니다. 어, 비슷한 말 같지만은, 어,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보조금 그 분담은 이게 그 정부에서 삼십 퍼센트, 또 지자체에서 어, 이십 퍼센트, 그리고 농협에서 삼십 퍼센트 지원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농협의 삼십 퍼센트 지원하는 금액이 있다 보니까 모든 비료를 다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비료 회사와 농협 간의 계약이 돼가지고, 즉 계통으로 공급되는 비료, 어, 소위 말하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어떤 지역에만 쓰는 그런 기타 비료, 이런 비료들은 해당이 안 된다. 그리고, 어, 각 지역마다, 어, 경북 같으면 경북, 경북 지역 농협 경북 지역 본부가 있습니다. 어, 지역 본부에서 계약한 그런, 어, 원예용 비료도 해당이 된다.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란이 있습니다. 이런 공란은 뭔가 하면 해당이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게 뭐 상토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기질비료는 별도로 또 그 보조를 하기 때문에 이중 지원의 그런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이런 게는 없고요. 그리고 이런 석회라든지, 어, 입산고토 석회라든지 칼슘유황 이런 부분도, 어, 이제 유기질 비료가 아니, 참, 참, 그 무기질 비료가 아니니까, 화학 비료가 아니니까 이런 경우도, 어, 지원이 없다. 그리고 뭐 휴토라든지 이런 특이한 그런 것, 어, 비료들도 황산 아연 같은 이런 비료들도, 어, 보조금은 없습니다. 없고 참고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예, 또 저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뭐 신규농, 귀농, 어, 뭐 창업농 이러다 보니까 이게 그 과거 이 년간 비료 구입한 금액에 대해서 그 계산을 해서 보조금이 개인별로 배정이 되었는데, 전년도 비료 구입량이 없는 경우에는 보조금이 당연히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는, 어, 추가 배정이 가능하다. 즉, 그 재배 작목이나 재배 면적, 그리고 그, 그 표준 시비량이 변동이 생긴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그 농협에 그 가셔가지고 그 즉 그 농산물 국립농산물 품질 관리원에서 발급하는 농업경영체 등록, 즉 변경 등록한 그런 확인서를, 어, 출력해가지고 받아가지고 농협에 제출하셔가지고, 어, 신청을 하시면 된다. 어, 그러면 그 변경이 가능하다. 즉 추가 배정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기존 그 농협에서 전량 구입하지 않고 그냥 대리점에서 구입했을 경우에 농협에 그 전산적으로 등록된 그런 실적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역시나 배정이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역시나 추가 배정이 가능합니다. 이때는 그 판매업체와 직거래한 그런 그 내역을 어, 출력해서 나 이만큼 그 시판에서 구입했었는데 좀 추가 배정 좀 하자라고 역시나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 어, 청구, 어, 첨부해서 농협에 신청하시면 된다. 또 이런 경우 있고요. 또 마을 단위로 작목 반장에게 그냥 대표를 구입했는 경우에는 그때는 추가로 되는 게 아니라 작목 반장에게 배정되어 있는 것을 배분을 해야 됩니다. 배분. 그리고 또 혹시나 그 농업경영체 즉 그 있던 분들이 사망한 경우에 그때는 승계가 가능하다. 승계. 이런 경우는 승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류, 뭐 주민등록등본이라든지 가족관계 확인, 이런 서류가 필요하겠죠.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제 보조금을 잠깐 보시면요, 이렇게 그 그래뉼, 참 프릴요소 같은 프릴요소, 그래뉼요소 같은 경우는 보시면 보조금이 삼천백오십 원입니다. 포대당, 포대당 즉 본인에게 배정된 보조금 범위 이내에서 포대당 삼천백오십 원을 배정받아서 보조가 없는 경우에 만 육천백오십 원을 구입할 경우에 이제 이렇게 혜택을 받으면, 어, 보조받으면 포대당 만 삼천 원에 구입할 수 있다. 참고로 여기 정상가 할인가는 무슨 뜻인가 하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정상가는 배달하는 가격이고요. 그리고 할인가는 직접 와서, 어, 싣고 가는 그런 경우입니다. 즉 삼백 원은 배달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그렇게 아시면 돼요. 기본적인 가격은, 즉 보조금이 다 활용하고 나면 그때는 이렇게 기본 가격, 정상 가격으로 구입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역시나, 어, 다시 한번 제가 전체를 보여드릴 테니까 비료 가격은 이 농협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겠지만은 그 일반 화학 비료는 같습니다. 화학 비료가 같은 이유는, 어, 농협중앙회 경제, 어, 지주에서 그 비료 재고분에 대해서 모든 걸 책임을 지고 인상됐을 경우, 인하됐을 경우 모든 경우에 동, 어, 경제 지주에서 책임지기 때문에 실질적인 재고, 어, 재고는 농협중앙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일반 화학 비료는 같다. 그리고 원예용 비료는, 어, 참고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 농협마다 다를 수 있다. 하지만 예, 보조되는 그런 품목은, 어, 비슷한 금액으로, 어, 판매를 합니다. 거의 그 권장 가격이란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보조를 받으면서 어떤 농협은 더 받고 어떤 농협은 덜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의 같을 건데, 아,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왜? 모든 판매 가격 결정은 농협에 있다 라는 말씀을 먼저 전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궁금해할 부분이죠. 이 비료 가격은요, 그 매 분기마다 결정을 합니다. 분기마다 비료, 그러니까 국제 원자재 가격, 어, 변동에 따라서 일정 수준의 뭐 비슷한 것 같으면 거의 뭐 변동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일정 수준의 그런 가격이 인상됐거나 인하됐을 경우에 분기별로 가격을 조정을 합니다. 분기별로, 어, 조정을 하는데, 이때 가격이 내리거나 가격이 오르면 보조금도 역시나 같은 비율로 조정이 된다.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그 농협에 가셔가지고 본인들 비료 그 배정된 보조금이 얼마냐 확인하고 갔을 때, 만약, 만약에 비료 가격이 내렸다 이후에 다음 분기에 그때는 보조금도 내가 알고 있는 그 기억 속에 예를 들어서 한 삼십만 원이다. 그런 경우에는 또 그 다음에 가보면 이십칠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십팔만 원이 될 수도 있다. 왜? 가격이 내리면 내리고, 어, 보조금도 줄어들고 가격이 오르면 보조금도 증가된다 라는 말씀. 요 기준이 왜냐하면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가격이 가격에서 인상분의 팔십 퍼센트가 보조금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차이가 난다 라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그럼 앞으로 그 전망은 어떠냐? 아, 지금 현재 전망은 그렇습니다. 지금 그, 지금 최근 국제 원자재 가격 및 환율이 좀 안정화되고 있어 가지고요. 그 미리 무지, 어, 어, 미리 그렇게 뭐, 그러니까 미리 비료를 뭐 확보해 가지고 미리 미리 사가지고 재놓을 필요는 없지 않겠나. 아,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한번 구-, 구입을 해서 비료를, 어, 농가 창고에 떼놓고 다시 농가 그 농장에 나갈 때 싣고 나가고 이거 되게 번거롭거든요. 에, 힘도 들고 인건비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많이 안 오를 것 같으면 그냥 바로 그 농지로 바로 싣고 와서 뿌려줄 수 있는 그 사용하는 당일날 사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게 그 싣고 내리고 다시 싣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것도 좀 감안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그 가격은 현재 안정화 단계다. 하지만 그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달 기준에서 아직까지는 많은 금액이 오른 금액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조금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달 기준으로 확 내렸으면 유지될 이유가 없겠죠. 예, 참고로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비료 가격표는요, 농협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 다른가 하면 그 농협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특성이 좀 잘 되는 농협들은 여기에 추가해가지고 보조금을 어, 농협 자원으로, 각 농협 자원으로 더 주는 것도 있습니다. 손익이 많이 나는 농협은 또 농가에 추가로 더 지원해 주기 위해서 어, 교육지원 사업비를 통해서 추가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지원해 주는 농협도 있기 때문에 이 비료 가격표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아마 이 권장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농협마다 더 적게, 더 싸게 구입이 가능하다. 그것은 농협마다 원가 이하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 잘 되는 농협, 즉 신용사업이나 이런 각종 사업을 해서, 어, 수익이 많이 나는 농협은 어, 주로 이제 수도권이죠. 경기도 지역은 간혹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전라도나 경상도 쪽은 그런 게 없는데 수도권은 간혹 보면요, 농약이나 비료 부분에 엄청 지원하는 그런, 어, 농협들이 있다. 아, 이런 말씀을, 어, 곁들여 드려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 비료 가격은 그냥 참고하셔야 되지, 어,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어떤 지-, 전년도 원형 비료는 그 인상이 되었더라도, 어, 저런 뭐 간조용, 간주용 비료 같은 경우는 미리 많이 확보해 가지고, 어, 관내 조합원들을 위해서 미리 많이 확보해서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그냥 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농협에 이렇게 파는데 당신도 이렇게 팔면 되느냐 라고 가서 따지지 마십시오. 예, 따지면 서로 간의 입장이 난감하다. 왜냐하면 이렇게 제가 이런 그 가격표를 이렇게, 어, 올려드리고 제가 도리어 욕을 얻어먹는다. 왜 이런 가격표를 홍보를 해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하느냐. 아, 그건 농협마다 그 입장이 다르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여기 중요한 건데요. 그 농업인별로 보조 한도를 배정을 하는 이유가 왜냐? 전체적으로 물량을 주고 그냥 오늘도 사가져가면 되지 않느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뭔가 하면 먼저, 어, 미리미리 사가져가 가지고 그 재놓을 수가 있습니다. 왜? 보조금이 떨어지면 더 이상 혜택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개인별로 배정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즉 특정 농업인에게 과도하게 지원, 어, 지원되거나 배정되는 그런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 개인별로 배정한다. 또 사무실별 그런 한도, 조기 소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 특 그, 그런 가수요라 하죠. 가수요를 방지할 목적으로 개인별로 배정한 것입니다. 전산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또 조기 소진돼 버리면요, 겨울 잡기 한 농가는 나중에 그 정상적인 그, 어, 보조 없이 정상적으로 그 비를 구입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어, 배정을 해서 그렇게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그 보조금은 개인별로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본인이 소속된 농협 외에 인근 농협에 가서 구입하셔도 가능하다. 왜냐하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종류가 한 대략 한 오십 가지 넘잖아요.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데 어떤 농협에 가면요, 비료 종류가 열 가지 내외도 있습니다. 즉 내가 원하는 비료가 없다. 그러면 인근 농협 비료를 이렇게 다양하게 취급하는, 즉 상주농협처럼 비료를 다양하게 취급하는 이런 농협에 가셔가지고 비료를 구입해도 본인에게 배정되는 그런 그 보조금을 활용해서 이렇게 그 비료를 구입할 수 있다. 이 포대당 보조금 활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소 같은 경우도 일반적인 농협 가면 보통 그냥 그래뉼 요소 굵은 거 한 가지만 취급합니다. 이렇게 녹여서 사용할 수 있는 프릴 요소는 취급 안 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난다. 그런 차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근에 가서 구입하셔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 한도를 개인별로 배정해 놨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역시나 개인별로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문제는 자기 보조금을 다 사용했다. 에, 그럴 때는 이제 정상분으로 보조금 없이 그렇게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또 간혹 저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아는 지인이 보조금을 활용 안 하고 비료를 안 샀다. 아, 그때는 그건 지인분을 이용해서 부탁을 해서 지인분 명의로 어, 보조분을 사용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은 어, 가까운 친한 어, 지인들끼리 어, 할 이야기지 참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손잡고 와서 내가 안 사는 비용, 어, 비료 지인 이름으로 구입, 구입도 가능은 합니다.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곁들여 드려봅니다. 아, 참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추가로 신청하는 것, 예를 들면 귀농, 창업농, 신규농 이런 경우에 추가로 신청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그런 경우에 어, 제가 중요한 걸 빠졌네요. 이 그 신청 및 배정 기한은 금년도 유월 십일까지입니다. 아, 유월 십일까지 그 참 그렇게 아시고요. 어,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에 경영주 여부가 중요합니다. 아, 경영주가 신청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비료 가격 인에 따른 그런 보조금 그 답글 영상으로 어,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제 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구일자로 비료 가격, 어, 보조금이 어, 실행이 되었고요. 비료 가격 변동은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십육일자로 변동이 되었다 라는 말씀을 곁들여드리면서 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기-, 영상, 마, 말이 길어졌네요. 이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아직도 세상 내용이 많습니다. 이거 다 설명드리기 곤란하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렸으니까요. 궁-, 궁금한 부-, 부분은, 어, 댓글로, 어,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답글 드리겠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